사실 뭐 일본 정부가 어, 그 일본의 교과서, 사회과 교과서 거의 모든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다, 이런 식으로 어, 쓰기 시작했잖아요. 그렇게 쓰지 않은 교과서는 검정 통과시키지 않는다, 이런 식으로 강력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그만큼 독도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이 잘 모른다라는 부분이 있어서 일본 사람들의 인식을 조금 고치겠다라는 그러한 그 작업이기도 합니다.
일본의 교과서 개정은 이천팔 년부터 본격화되었습니다. 학습 지도 요령에 한국과 일본 간의 독도 주장에 차이가 있는 점을 다룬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해 이천이십 년에는 초중고 모든 교과서에 독도는 일본 영토라는 주장이 실렸습니다. 그리고 올해 검정 심의를 통과한 모든 교과서에는 독도는 일본의 고유한 영토이며 한국이 불법적으로 점거하고 있어 일본이 항의 중이라는 기술이 포함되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 초등 오, 육 학년들이 이와 같은 내용으로 교육받게 됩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워낙 이 공권력이라든지 공공적인 부분에 신뢰하는 경향들이 많아요. 엔에이치케이를 믿고 또 정부의 방침은 틀리지 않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학습 지도 요령이 문부성에서 만들어졌으면 여기에 대해서 의문을 제기하기는 쉽지 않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 학습 지도 요령에서 독도는 일본의 고유 영토다, 한국이 불법 점령을 하고 있다, 그것은 분쟁 지역이고 한국은 사법재판소로 가고 있지 않고 거부를 하고 있다. 이 논리들은 지금 이 어린아이들부터 앞으로 성장하는 청년들이 다 갖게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은 불, 불, 기본적으로 한국에 대한 인식을 불법 국가라는 인식을 만드는 거기 때문에 한일 우호 관계에 있어서는 치명적이라고 봐요. 이것을 일본은 어, 명확하게 교과서에 넣고 미래의 아이들의 역사관을 장악하겠다고 했던 아베 정권의 전략이 성공한 거죠.
그 사이 개정된 교과서로 독도 문제를 배운 학생들의 일부는 이미 사회인이 되었습니다. 한일 역사 문제와 독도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교육과 홍보는 이제 그 효과를 발휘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특히 에스엔에스 시대가 열리면서 독도가 일본의 고유 영토라는 주장을 적극적으로 유포하는 이들이 생겨났습니다. 몇몇 에스엔에스의 사례를 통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트위터를 살펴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오월까지 일 년간 올라온 트윗 중 독도 문제를 키워드로 수집된 트윗은 모두 사만 팔백육십칠 개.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주장하는 게시물이 주를 이루며 이들은 리트윗을 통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특히 일본 같은 경우는 트위터가 일본인들의 국민성이 많이 맞는 것 같은데 트위터는 짧은 문장으로 자극적인 발언들을 할 수 있죠. 근데 이제 이런 부분들이 어, 일본인들이 논리적으로 문장을 많이 쓰고 자기 주장을 한국처럼 강하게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아니기 때문에 아주 짧지만 어, 차별성인 발언들에 자극을 많이 받고 또 그것들을 리트윗을 하면서 어, 아베 정권 시기 그리고 올림픽 전후로 일본에서 에스엔에스의 영향력은 많이 높아진 것 같아요.
백사십 자 단문으로 작성되는 트위터의 특성상 게시물 대부분은 독도 문제를 다룬 뉴스 기사나 영상 정보의 링크를 공유해 전파하는 역할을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트위터에 등장한 영상 링크 중 유튜브 조회수가 높은 순으로 영상을 정리해봤습니다. 역시나 독도가 일본의 영토라는 주장을 담은 영상들이 대부분입니다. 일 위는 금기시된 다케시마의 진실을 한국인이 말하다. 일본으로 귀화한 것으로 보이는 해당 채널의 운영자는 우익 성향의 게시물과 혐한 콘텐츠를 주로 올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위는 일본의 고등학생이 만든 다케시마 문제 검증 영상으로 왜곡된 일본의 주장만을 담은 조잡한 영상이지만 이미 백사십만의 조회수를 기록했습니다.
유튜브의 콘텐츠를 살펴보면 어, 독도 다케시마와 관계되는 역사적 자료라든가 혹은 외교적인 어, 정보들을 어, 배경 정보로 충분히 이용을 해서 어, 사람들을 교육시키고 또는 지식을 전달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었어요.
그렇다면 시청자들의 가장 높은 반응을 끌어낸 영상은 무엇일까? 조회수 상위 영상 중 댓글이 가장 많이 달린 영상의 내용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いちねんごのせんきゅうひゃくろくねんに日本が竹島の領有を確
이 영상에서는 천구백육 년에 작성된 울도 군수 심흥택의 보고서를 지목합니다. 당시 군수는 독도가 시마네현으로 편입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고 강원도 관찰사를 통해 보고했지만 조선 정부가 아무런 반응도 보이지 않았고 이는 독도에 대한 인식이 없었다는 증거라는 것입니다.
朝鮮が日本の保護国にあったためではありません。
굉장히 많이 뭐 오류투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정부의 주장이 많이 담겨져 있고요. 일본 정부의 주장 자체가 굉장히 많은 오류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그냥 답습했다. 특히 천구백육 년 사월에 울도군수 심흥택이 본군 소속 독도라고 하면서 중앙정부에 일본인들이 와서 어, 이 섬이 다케시마라는 일본 영토가 라고 보고를 했는데 중앙정부는 항의를 하지 않았다. 이런 이야기인데 당시 그, 그 보고서에 칠연체 삼 호라는 것을 어, 적어서 항의를 했습니다. 바로 그 당시 위정부의 참전대신, 현재는 국무총리죠. 어, 국무총리가 어, 독도라고 하면서 독도가 일본 영토가 되었다라는 설은 전적으로 사실 무근이다. 이렇게 에, 적었고요. 일본 사람들이 앞으로 어떤 행동을 하는지 조사를 하여서 보고해라 라고 하여서 정확하게 독도는 한국 영토라고 중앙정부가 주장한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러나 사실과 다른 주장이 담긴 위 유튜브 영상을 본 사람들의 반응은 어떨까?
시마네현 시민이지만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내용입니다. 이 동영상은 영어로 번역되어 전 세계인들에게 알려져야 할 것 같습니다. 와, 알기 쉽네요. 이 내용은 일본 교과서에도 나와야 됩니다. 한국은 북한도 남한도 모두 우리 적국이라는 인식이 필요합니다. 저는 미국인으로서 저의 견해를 나누고 싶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샌프란시스코 강화조약에서 다케시마는 일본의 영토로 규정돼 있습니다. 한국이 불법적으로 점령하고 있고 국제법 위반, 법정 불출석 등 수상한 부분이 많아요. 대한민국은 유죄, 인정하라. 그리고 일본에 사과하라. 맞아. 한국이 국제사법재판소를 거부한다는 건 다케시마가 일본 땅이라는 걸 인정한다는 거 아닙니까?
특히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요, 세계인들이 많이 보지 않습니까? 특히 영어로 다는 댓글들, 우익 같은 경우는 예전에 그냥 다 일본어로만 달았었거든요. 근데 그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 특히 젊은 층들이 관심을 많이 갖고 있다는 게 가장 큰 변화고요. 그런 변화에 있어서 가장 큰 이유는 역시 아, 교과서에 아, 이 독도를 아, 한국이 불법 점거하고 있다 라는 부분이 이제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그런 것들이 이제는 기사화가 돼서 일본 내에 많은 사람들이 알게 됐다는 거죠.
일본 정부의 억지 주장은 학교 교육과 홍보를 통해 일본 국민에게 전달되고 우익 성향을 띠는 이들은 왜곡된 정보들을 에스엔에스를 비롯한 온라인에 확대 재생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온라인 데이터는 독도 문제에 대해 잘 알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여과 없이 전달됩니다.
전통적인 미디어에 정보를 의존하는 것이 아직은 훨씬 다수인데요. 근데 두 번째 우려할 사항은 에스엔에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전통 미디어가 이게 분절이 되는 게 아니라 정보가 이제 상호 교환이 되잖아요. 그래서 에스엔에스에 올랐던 정보들이 뉴스화 되면 신문 기사나 언론을 통해서 또 접하게 되고, 그래서 상호 교환이 된다고 보여져요. 그런 문제에서 데이터는 어느 한 부분에서만 오류가 발생하더라도 전체적으로 확장될 파급력이 기존보다 커졌다. 데이터에선 지금 현재 시대에서는. 그래서 거기에서는 두 가지 문제인데, 사실이 계속해서 무분별한 음, 잘못된 정보가 확산될 가능성이 훨씬 넓어졌고, 그 안에서 무엇이 사실인지 더 어려워졌다. 이런 상황이 현재 시점에서 이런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